김제 가나안 요양원입니다. 지난 십사일 두 명을 시작으로 십육일 오전까지 입소자와 종사자 등 모두 일흔한 명이 무더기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는데 요양원 종사자로부터 감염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종사자의 경우 이미 지난주부터 오한과 인후통 등의 의심 증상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발열이 없어 이를 외부에 알리지 않았고 요양원 내부에서도 특별한 조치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우리 국민들 중에 많은 분들이 코로나는 매우 위중한 증상만을 나타낸다, 그리고 발열이 꼭 동반이 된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조금의 의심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그냥 감기다, 독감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가셔서 검사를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도 보건당국은 감염 양상이 달라지는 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는 활동 범위가 넓은 사십 대 이하에서 확진자가 증가했는데 최근에는 집단 감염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조직별로 다수의 방역 관리자를 둬 신속한 판단과 조치를 벌여야 집단 감염 사태를 막을 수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매일같이 점검을 하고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업무 배제를 할 수 있도록, 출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내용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그 방역 관리자입니다. 그래서.
한편 지난 십오일 가나안 요양원에서 숨진 구십 대 환자가 사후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도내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는 모두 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